오장환의 종가, 최두석의 노래와 이야기라고 해놔서 사실은 쉽지 않은 시이기는 합니다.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먼저 31번 확인할게요. 보기를 바탕으로 가나를 감상해 봅시다. 적절하지 않은 것 찾기. 가에서의 화자는 종가의 상황을 구체적으로 서술함으로써 종가와 연관된 사람들의 상처를 드러내고 동네 사람들을 엄청 괴롭혔거든. 이러한 종가의 이야기가 현재의 상황과 연결되도록 사채업이나 하고 있지. 현재 시제를 주로 사용해서 생동감 있게 표현한다. 나에서는 시가 노래의 성격을 찾아야 한다. 진짜 시라는 건 노래가 되어야 한다. 하지만 감정의 과잉으로 상처가 오히려 깊어지기도 한다. 노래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이야기가 요구된다. 즉, 제대로 된 진짜 시는 노래와 이야기 모두가 담겨 있어야 한다. 가는 종가에 대한 화자의 경험을 이야기한 산문 형식의 시고, 나는 종가와 같은 이야기가 두드러진 시를 짓는 까닭에 대한 시론 성격의 시다. 진짜 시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야기해 줄 거래요. 앞으로 넘어와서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본문 보죠. 돌담으로 튼튼히 가려놓은 집, 검은 기와집 종가가 살고 있었다. 돌담으로 튼튼히 가려져 있는 집 안에 검은 기와집 종가가 살고 있었다. 여기에서의 종가의 뭐에 대해서 이야기해? 아무도 우리 집에 들어오지 마라. 배타적이지. 폐쇄적이죠. 왠지 어둡지 않나? 어두운 분위기. 충충한 울 속에서 거미 알 터지듯 흩어져 나가는 이 집의 지손들, 거미 알 터지듯 흩어져 나가는 이 집의 자손들, 이 집안에 이제 다 뿔뿔이 흩어지고 있죠. 대가족이 해체되고 있구나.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지손이라는 거는 맏이가 아닌 자손에서 갈라져 나간 파의 자손들을 이야기하죠. 모두 다 싸우고 찢고 헤어져 나가도 가족들이 어떻게 되어 있어? 서로 엄청 싸웠나 보네. 가족 간의 대립이 있었습니다. 오래인 동안 이 집의 광영, 영광을 지켜주는 신주들은 누구 이야기예요? 밑에 신주, 죽은 사람의 위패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결국에는 죽은 조상들 이야기를 하는 거겠지. 그들의 광영을 지켜주는 죽은 조상들은 대머리에 곰팡이가 나도록, 아, 표현 너무 재밌지 않나? 대머리에 곰팡이가 나도록 아주 오래죠. 오래오래 희화화되어 있죠. 대머리에 곰팡이가 나도록 알려지지는 않아도 종가에서는 무기처럼 아끼며 아직까지 위계와 권위가 남아있습니다. 이야기지. 이 집안 안에서는, 집구석 안에서는 제삿날이면 갑자기 높아져서 <coughs> 제사상 위에 낼름 올라앉는다. 큰 집에는 큰아들 집 식구만 살고 있어도 제삿날이면 제사를 지러 오는 사람들, 오조할머니, 오조할머니면 외조할머니, 외할머니 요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아들 며느리, 손자, 손주 며느리, 칠촌, 팔촌도 한데 얼리어서 닝닝거린다. 닝닝거린다는 어지럽게 떠든다. 어지럽게 떠듦. 사람들 많이 모이니까 그런가 보죠. 왠지 어수선한 분위기. 시집 갔다 쫓겨온 작은 딸 과부가 되어온 큰 고모, 손가락 빨며 구경 중인 이종 언니, 이종 오빠 등등이 모여있다. 뭐 열거? 한참 쩡쩡 울리던 의성어죠. 옛날에는 오조 할머니 집에서 동원 뒷밥 먹어왔다고 동네 사람들한테 오조 할머니, 시아버니도 남편도 동네 백성들을 곧장 잡아들여 모발굴림 괴롭히기도 하고 주릿대를 앵겼었다고 한다. 과거에는 옛날 동네 사람들을 향한 횡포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겠네요. 과거에는 동네 사람들한테 군림하고 있었고 우리 집이 어떤 집안인데 권위의식을 누리던 시절이네. 재수없네요. 지금도 종가 뒤아래는 중복사, 중복사면은 천도 복숭아 나무입니다. 중복사 나무 밑에서 대가리가 반들반들한 달걀 귀신이 융융거린다라는 마을의 풍속. 옛날엔 조상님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놈의 집구석에는 달걀 귀신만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과거와 현재를 대비하고 있네요. 완전 몰락했지. 종가에 사는 사람들은 아무 일을 안 해도 지내왔었고 무위도식하고 있었네.
대대손손이 아무런 재주도 물려받지 못해서 굉장히 어떻게 무능력하네. 할 줄 아는 게 없네. 종갓집 영감님은 할 줄 아는 게 없으니까 근시 안경을 쓰고 눈을 찝찝거리며 먹을 궁리를 한다고 자기들에게 고리대금하면서 살아나갑니다. 사채업자 노릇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종갓집인 주제에 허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무너진 유교적 봉건 질서를 대변해주는 집이다. 괜찮나요? 네. 밑으로 내려가지. 저런 집 자손이면 부끄러워서 살 수 없을 것 같은데. 일단 최두석의 노래와 이야기라는 건 일단 시의 주제가 시의 본질이란 과연 무엇인가에 대한 시인의 탐구죠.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노래와 이야기의 결합으로서의 시, 노래와 이야기의 결합으로서의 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 주겠다. 내가 생각하는 진짜 시란 무엇인지 너희들에게 알려드릴게요. 라고 해놓는 시네요. 노래는 심장에, 노래는 감성적인 거고, 이야기는 뇌수에, 이야기는 이성적인 거야. 처용이 밤늦게 돌아와 노래로서, 처용은 노래한 사람이죠. 아내를 범한 귀신을 꿇어 엎드리게 했다라고는 하지만 이 귀신은 어떤 존재야? 노래에 감동했죠. 노래에 굴복했지. 노래에는 주술적 성격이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네요. 하지만 막상, 목청, 운율, 노래를 떼어 남고 떼고 남은 가사는, 이야기는 이야기만으로는 베개에 떨어뜨린 머리카락 하나 건들지 못할 만큼 아무런 힘이 없다. 주술적인 힘이 없다. 힘이 없음. 노래가 빠져 있으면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지 못한다. 여기에 나와 있는 이 가사, 목청을 떼고 남은 가사이니까 어떤 거예요? 음악성이 없다. 하지만 처용의 이야기는 살아남아서 새로운 노래와 풍속을 짓고 유전 널리 널리 오래오래 이어져 가겠지. 새로운 노래와 풍속을 짓고 유전해 갈 것이다. 노래는 없어지고 이야기만 남지. 이야기만 남아서. 이러한 상황이 시인이 봤을 때는 아, 노래가 없어져서 너무 안타깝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정간보가 오선지로 바뀌고 시대는 변화하고 아무도 시집의 악보를 그리지 않는다. 노래와 시가 분리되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죠. 역시 안타까움 느낄 거예요. 노래하고 싶은 시인은 말 속에 말, 이야기 속에 은밀히 심장의 박동을 골라서 넣는다. 심장의 박동, 음악성, 운율, 노래 이런 거 이야기하는 거겠지. 그러나 시에서의 그러나는 항상 뭐예요? 시상이 전환됩니다. 이거겠지. 그러나 내 격정의 상처는 노래에 쉽게 덧나. 노래 때문에 쉽게 덧납니다. 노래는 뭐였지? 감정 아니었었나? 감정, 감성이었었죠. 감정의 과잉, 감정의 과잉으로 인한 덧남. 아, 노래가 꼭 필요하기는 하지만 노래 역시 노래만 있다면 한계가 분명히 있어. 다스리는 처방은 이야기일 뿐. 이야기로 하필 시를 쓰면서 나는 뇌수와 심장이 가장 긴밀히 결합되기를 바라고 있다. 뇌수와 이성과 심장, 감동이 담겨있는. 다르게 이야기를 하면 이야기에 노래가 담기는 것. 그것을 간절히 바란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잘 모를 거예요. 아닌가? 여러분들이라면 잘 알 수 있지. 다음 페이지 문제 함께 풀어보도록 할게요. 가에 대한 이해로 가장 적절한 것은 종갓집, 이 집의 자손들이 거미알 터지듯 흩어져서 나갔다. 번성에 대한 자부심이 아니라 가족이 어떻게 무너져 가고 있는 거죠. 퇴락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지. 종갓집 자손들이 분열하는 걸 보여주는 거겠네요. 탈락. 오랜 동안 이 집의 광영을 지켜주었던 신주들, 죽은 사람들, 제삿날이면 갑자기 높아져서 제사상 위에 낼름 올라앉는다. 제삿날이나 되어야 대접받는다. 종가에 대한 풍자적 태도를 드러냅니다. 정답.
<coughs> 동네 사람들 곧잘 잡아들여다 모말 굴림시키고 주리대를 앵겼다. 위세에 대한 시기심이 아니라 그들의 횡포에 대한 비판이지. 횡포를 비판하고 있는 거죠. 탈락. 종가에 사는 사람들은 아무 일도 안 해도 지내왔고 무위도식하죠. 대대손손 아무런 재주도 물려받지 못했다. 무능력하네. 종가의 내력을 존중하는 게 아니라 쟤네들 무능력하다. 결국엔 사채업이나 하고 있다. 라면서 허위의식을 드러내고 있지. 근시 안경 쓰고 눈을 찝찝거리는 종갓집 영감님이 자긴들에게 고리대금하면서 살아간다. 종가에 대한 선망? 고리대금에 대한 선망인가? 아니죠. 에휴, 할 줄 아는 게 저거밖에 없네. 풍자지. 29번. A는 노래와 가사의 융합이 가져온 결과다. A는 내용이 뭔데요? 목청을 떼고 남은 가사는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운율이 없는 노래는, 음악성이 없는 이야기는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노래와 가사의 융합이 아니라 노래와 가사의 분리가 가져온 결과. 노래와 이야기가 결합됐을 때, 아니요. 분리되었을 때 나타나는 단점. B는 시인의 말에, B는 뭐였지? 노래하고 싶은 시인은 말 속에 은밀히 심장의 박동을 골라 넣는다. 이야기에 음악성, 운율을 집어넣는다. 시인의 말에 이야기가 직접 연결된 상황, 이야기, 말에 이야기가 아니라 노래가 직접 연결된 상황. 방금 읽은 B는 노래의 성격이 약화된 말에 노래가 주는 감동을 불러넣은 것, 말에 노래를 불어넣은 것. 좋아. 4번 정답. 5번 A는 이야기의 도입이 지닌 한계. 아, 한계는 한계지. 어떤 한계? 노래가 없는 것에 대한 한계. B에서는 노래의 회복이 지닌 의의, 아니요. 노래의 회복을 바랍니다. 라고 하는 시인의 마음이지. 그래서 29번의 정답은 4번. 30번 보러 가죠. 가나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쩡쩡 울리던 옛날, 지금은 달걀 귀신만 융융거린다. 종가에 대한 인상을 감각적으로, 그렇죠. 쩡쩡 융융거린다. 청각적 심상을 활용해서 감각적으로 드러내고 있음. 괜찮아. 돌담으로 튼튼히 가려놓은 집, 검은 기와집, 종가의 분위기를 드러냅니다. 괜찮지. 어떠한 분위기? 폐쇄적인 분위기.
배타적인 분위기. 그러나 시상 전환 표지를 활용하여 노래만으로는 화자가 바라는 시창작이 어렵다. 그렇지. 시는 노래와 이야기가 함께 있어야 되는 거니까. 처용이 부른 노래와 처용에 대한 이야기의 성격을 비교해서 주제를 구체화해 줍니다. 괜찮지. 노래와 이야기에 대해 이야기하니까. 정답은 5번인가 본데요. 지금도라는 단어를 통해 종가의 불변성, 아니 종가 이미 무너졌어. 이제라는 말을 통해서 시의 영속성, 이제. 앞으로 다시 넘어갈게요. 이제 뒤에 뭐가 나와 있어요? 아무도 시집의 악보를 그리지 않는다. 이제는 시집의 악보를 그리지 않는다. 이제를 통해서 노래와 시가 분리되어 있는 상황을 드러내주고 있는 거지. 그래서 틀린 이야기는 5번. 31번 하나 확인하러 갈게요. 가는 종가 구성원들의 행동을 현재 시제로 생동감 있게 표현했다. 종가의 이야기와 현실이 연관되도록 나쁘지 않죠. 동네 사람들이 받은 상처를 보여준다. 종가의 부정적 측면을 드러낸다. 좋아. 상처가 노래에 쉽게 덧난다. 이 이야기는 뭐예요? 노래만 있으면 안 돼. 시에서 노래의 성격이 분리된 결과? 아니요. 노래가 분리된 결과가 아니라 어떻게? 노래의 과잉으로 인한 부정적 결과지. 뇌수, 심장의 결합을 희망한다. 뇌수, 이야기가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담아내고 있음. 그렇지. 종가에 얽힌 경험과 상처에 대한 이야기하죠. 시창작에서 이야기의 활용도 필요합니다. 의미를 제시하고 있음. 나쁘지 않지. 이야기와 노래 모두 필요하다. 이야기했으니까요. 오케이, 수고했어.